물오른 신인류와 지구 1옵션의 신구 소금쟁이 맞대결부터 3점 끝판왕 스플래시 브라더스의 재회, 슈퍼셰이에게 한 맺힌 인디애나의 final rematch, 르브론과 함께 돌아온 돈치치의 댈러스 홈커밍까지 이 역사적인 순간들을 비스토리 직관 투어에서 만나보세요. 어제 나란히 in-season 토너먼트 경기를 치른 밀워키와 LA 레이커스가 back-to-back 일정을 소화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서부 꼴찌 뉴올리언스를 무난하게 제압한 레이커스와는 달리 밀워키는 샬럿과의 연장 접전 승부 끝에 간신히 승리를 챙겼는데요. 특히 거의 무슨 요키치 빙의한 듯 압도적 시즌 high인 18개나 되는 어시스트를 기록한 쿤보의 25득점 18어시스트 더블더블이 인상 깊었는데 과연 돈치치가 버틴 레이커스를 상대로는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It's not something that they see as a long-term issue. So
롤린스의 패스를 받은 야니스가 짐승 같은 컷인 덩크를 찍긴 했지만 초반부터 일방적인 원정팀 레이커스의 분위기가 펼쳐졌습니다.
Now down the middle goes Reaves. Counterfeit.
특히 야니스에게 오펜스 파울을 유도해낸 돈치치의 공세가 예사롭지 않았는데요.
He is solidified now part of the starting five. Luka, a little step back.
골밑에 갇힌 쿤보에게 점프볼을 이끌어내기도 했던 돈치치는 부랴부랴 뒤따라온 쿠즈마를 투명인간 취급한 back-to-back step back 3점은 물론
10-8. Doncic again. Doncic again from three.
쿠즈마가 3점을 의식해 바짝 붙자 이번엔 파고들어 and one을 얻어내며 이 구간 연달아 10득점을 몰아쳤습니다.
Pulls up from 13 feet. Count it.
이에 당한 걸 똑같이 되갚아주려 한 쿠즈마. 하지만 대놓고 sagging당한 쿠즈미의 3점은 모조리 림을 외면했고 절묘한 타이밍의 드리블로 수비를 찢은 돈치치는
Stop him from scoring.
Luka lob. Oh, throw it down, Jack.
헤이즈에게 올려준 로브 패스로 하이라이트를 찍으며 레이커스의 13점 차 리드를 이끌었네요. 그러자 다소 소극적이었던 쿤보가 2쿼터 들어 슬슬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돈치치가 쉬는 구간 리브스를 필두로 컷인을 가져간 레이커스의 득점력이 만만치 않았지만
Can bake for Reaves. Oh, look away pass to the dive man, and that was a
리그 최고의 돌격 대장답게 수비 3명 사이에서 터프한 레이업을 올려놓은 쿤보는 좋아하는 오픈코트 상황 밴더빌트를 손쉽게 지나친 돌파에 AJ 그린과의 two-man game을 통해 연이어 자유투도 얻어내는 등 어떻게든 점수차를 좁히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big pass. Giannis, all the
그러나 쿼터 중반 돈치치를 재투입한 레이커스가 밀워키에게 이내 찬물을 끼얹었는데요.
right, <laughs> right the
마침 열일한 쿤보가 빠진 밀워키가 1쿼터와 마찬가지로 쿠즈미와 롤린스의 부진으로 인해 자유투로만 단 2득점을 올리는데 만족한 반면 레이커스에선 장기인 턴어라운드 학다리 페이더웨이를 선보인 돈치치와 카메라 앵글 밖에서부터 쇄도해 들어온 헤이즈의 고속도로 컷인 덩크,
Hayes, look out below.
Yeah, especially when you have that kind of pop off the floor. You How you shoot?
돈치치 쪽 double team 덕분에 파생된 크넥트의 wide open 3점까지 더해지며 순식간에 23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And nothing but bottom.
On top, Luka measuring him up, going to shoot right over the top and hits it. Once again, bang.
그러자 쿤보를 투입해 쿼터 마무리라도 잘 가져가려 한 밀워키. 허나 쿤보가 만들어준 기회들을 모조리 토해낸 밀워키와는 달리 레이커스는 돈치치에서 리브스, 에이튼으로 이어진 연속 alley-oop 플레이를 비롯해 답답해진 듯 림으로 돌진한 쿤보에게 또 공격자 파울을 유도해낸 돈치치 또한 만나면 반가운 쿠즈미를 농락한 고난이도 학다리 페이더웨이 하나를 더 추가하며 무려 31점 차 리드를 잡은 채 전반을 마쳤네요.
Tipped up, maybe, maybe.
No,
Right now they're waving it off.
they've waved.
전반 홈팬들 앞에서 최악의 경기력을 시전한 밀워키가 후반 들어 쿤보를 중심으로 전열을 가다듬었는데요.
In the second quarter, and here they allow.
경기 내내 유일하게 벽돌을 던지고 있는 라라비아와 믿고 버리는 브로니 제임스의 3점 미스로 레이커스의 슛감이 주춤해진 틈을 타 밀워키는 공격자 파울을 노린 돈치치를 밀고 들어간 쿤보의 속공 레이업뿐만 아니라 특히 전반 잠잠하던 AJ 그린이 수비 무리하고 빼준 쿤보의 패스를 받아 3쿼터에만 4개의 3점을 적중시키며 밀워키의 추격을 이끌었습니다.
Stolen, it's more than interesting, it's concerning.
그 결과 생각보다 빠르게 16점 차로 좁히는 데 성공한 밀워키. 그런데 언제까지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돈치치가 아니죠. 쿤보에게 날카로운 손질이 돋보인 블락을 선사한 돈치치는 더블 드래그 패턴을 통해 수비 3명을 바보로 만든 숟가락 패스는 물론 double team을 무력화시키는 behind back 패스로 ball move의 시발점 역할을 해준 데 이어 부지런히 달려나가 3점마저 블락해내는 공수 겸장급 활약을 펼치며 밀워키의 추격을 따돌렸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겨우 3쿼터에 불과했기에 쿤보 또한 에이튼과 클리바를 참교육하는 post up 공격으로 반등을 꾀했는데요. 돈치치와의 mismatch를 공략한 골밑 레이업에 앤서니의 미스를 처리해준 tip-in도 올려놓으며 3쿼터에만 15점 5어시라는 원맨쇼를 벌인 야니스. 다만 그때마다 또 돈치치가 등장.
Giannis, things kind of grind to a halt for Doncic. Luka.
만만한 해리스를 제물로 top에서 어렵지 않게 back-to-back 3점을 쏘아 올렸고 쿤보의 굴욕적인 자유투 air ball로 잡은 마지막 공격권도 타이밍을 밀당하다 던진 driving floater로 매듭지으며 무난하게 20점 차 리드를 사수했네요. 최종 스코어 119대 95, 정반대 유형인 치치와 쿤보의 맞대결에서 돈치치가 garbage 대승을 거뒀습니다. 아무리 좋은 physical을 보유했다 한들 슛쟁이 앞에선 답이 없다는 걸 보여준 전개였는데요. 전반 동료들이 야투 단 20%대에 묶이는 처참한 슛감을 노출한 탓에 단 한 개 어시스트도 챙기지 못한 쿤보와는 달리 목적까지 찔러주는 패스를 뿌려준 돈치치는 본인에게 몰리는 수비를 피한 침착한 playmaking은 물론 공간만 생기면 여유있게 전개하는 iso에 심지어 쿤보를 귀찮게 한 다수의 호수비 장면들까지 연출하며 레이커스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 외에 돈치치의 짐을 덜어준 리브스의 25점 8어시 선전과 인사이드에서 잘 받아먹은 에이튼의 20점 10리바운드 더블더블 등 전반적으로 고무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레이커스였죠. 한편 브로니 제임스 대 카일 쿠즈마의 누가 누가 더 못하냐 대결은 삭발 투혼을 발휘한 레이커스 출신 선배 쿠즈마가 베테랑의 품격을 과시하며 야투 0% 1득점 1리바운드를 기록, 무득점에 그친 브로니에게 간신히 판정승을 거뒀네요.
Open.
Bronny, three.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s at the scorer's table waiting to check back in. Here's Reaves, step back, three-pointer, good again. And Austin Reaves is coming up big when the Lakers need it.